복음 기초 시리즈 14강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어야 할 천국 복음입니다. 이제 우리가 복음 기초를 본다면 교회가 세워지고 이 교회가 이제 뭐요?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수 있도록 조금 심어주는 게 뭐가 되는 겁니까? 이 복음 기초에서 알아줘야 되는 거죠. 그걸 조금 더 신앙생활로 깊이 들어가는 게 신앙생활 시리즈라고 하면 지금 여기서 뭐죠? 복음 기초 시리즈는 말 그대로 조금 전체적으로 시작부터 끝까지 조금 설명해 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좀 길지만은 마태복음 24장 4절부터 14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길지만 되게 의미 있고 한 번쯤 생각해야 될, 반드시 기억해야 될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먼저 좀 볼게요. 교회는 주님이 세우신 교회라고 우린 분명히 나누었습니다. 교회는 영혼을 구원해서 이방인의 충만한 수와 당신이 택한 자들, 창세전부터 예정한 자들을 찾아서 주님의 품으로 오게 만드는 일이 교회가 해야 될 중요한 사명이고 교회를 세우신 주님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달려가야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나 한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움직이셨고 어떨 때는 집안을 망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집안의 여러 일들을 만들기도 하고 또 사건을 일으키기도 하시면서 우리를 바꾸셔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도 저 사람 믿든 안 믿든이 아니라 저 한 영혼도 하나님이 여러 루트를 통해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사용해서 구원하실 것이다. 내가 지금 저 마음이 있다면 나는 정말 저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나는 중심을 다해서 할 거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언약 성취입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다시 신약에 주셨던 그 언약을 성취하는 일에 쓰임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교회가 이 일에 앞장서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참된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된 교회의 모습을 저희들이 만들어 갑시다. 저는 연약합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욕심내지 않고 한 영혼을 끝까지 돕고 가자는 거예요. 그리고 매일마다 매주마다 우리가 세상 일에도 신경을 써야 되고 많은 일에도 해야 되지만 조금 그 일보다 더 뭐요? 영혼을 살리는 일에 주님의 능력을 가지고 헌신해 보자는 거예요. 그거 해서 안 되면 여러분은 잘하는 거예요. 열매를 거두려고 안 하셔도 돼요. 뭐 하자는 겁니까? 그들을 살리는 일에 앞장서 보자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모든 민족에게 증거해야 할 천국 복음에서 첫 번째 뭘 보냐면 이 세상의 종말, 이 세상의 끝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말세라고 하는 것은 성경적으로 본다면 사도행전 2장에 성령이 역사하는 그때부터 이미 말세가 시작됐어요. 주님이 오신 게 말세일 수 있는 거죠. 천국 복음이 가까웠다 그랬으니까. 지금은 뭐냐면 말세가 아니고 말세의 끝, 말세 지말입니다. 그럼 그 말세의 지말이 뭐가 있습니까? 종말이. 이 시대가 끝나는, 한마디로 쫑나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끝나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 종말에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재림하셔야만 이 세상에 종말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24장 30절에 인자의 징조가 이 땅에 내려오는 징조가 있을 거고 인자가 구름을 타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런 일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11절에 하늘로 올려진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신다 그러셨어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5절 16절에 보면 되게 중요하게 거기에 종말, 예수님의 재림과 휴거라고 말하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때 그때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산자들도 올라가서 주를 보게 되는 그걸 휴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휴거라는 단어가 성경에 없지만 그 행위를 우리는 휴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요. 그러려 그러면은 뭐가 필요하냐면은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어야만 끝이 온다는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온다는 거예요. 종말이 복음이 다 증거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일을 하는 거예요.
신랑 되신 주님을 맞이하는 방법이 뭐란 말입니까? 복음 증거라니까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교회가 존재하고 내가 삶을 살아가는 목적 자체가 전도 때문에 천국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이것에 방향 맞춘다면 하나님이 언젠가는 이 부분에 역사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 마가복음 16장 15절부터 20절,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8절에 모든 민족에게 만민에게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그 일을 지금도 하고 계신 겁니다. 왜 해가 뜹니까? 왜 해가 집니까? 이유는 지금도 구원받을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볼 때는 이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 모르겠죠. 복음에 유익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개인의 일들에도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느냐? 복음에 유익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종말 이후에 우리는요, 부활의 몸으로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됩니다. 우리는 부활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보다 먼저 죽은 사람은 지금 영혼은 천국에 가 있다라고 우리 믿고 있어요. 육신은 흙으로 땅에 있어요. 그럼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휴거될 때 영혼이 내려오고 흙으로 있던 이 육신이 다시 새롭게 부활하여 완전한 부활의 몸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지금 살아있는데 주님이 오시면 어떻게 됩니까? 새 몸으로 바뀌어서 우리는 주님을 맞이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영생의 부활이라는 겁니다. 그럼 불신자들은 부활 안 합니까? 부활해요. 불신자들은 영벌의 부활을 하는 거예요. 그들은 몸을 입고 영원한 지옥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자나 불신자나 영원한 몸을 입는 부활이 있는데 우리는 영원한 생명으로 가니까 영생의 부활이라 그러고 저들은 영원한 벌을 받으니까 영벌의 부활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요, 천국은 실존하는 세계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표현도 있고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천국에서는 만물도 새로워져요. 그 성도들은 새로운 삶을 살게 되고요. 새로운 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천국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해서 영화롭게 되어서 진짜 임마누엘이 뭔지를 제대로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임마누엘 조금 누리는 감동이 오다가 사라지고 좀 뭔가 좀 들린 것 같은데 사라지고 좀 은혜 받다가 다시 세상 들어가면 또 사라지고 이런 성령의 역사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되어지잖아요. 근데 그곳에서는 그냥 늘 24시간 365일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하는 축복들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그 축복을 끝까지 누려나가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자, 이 세상의 종말은 반드시 분명히 있습니다. 그 종말을 당기는 방법은 전도입니다. 선교입니다. 후대를 세우는 겁니다. 그 일이 우리 참빛교회가 하려고 하는 일입니다. 근데 이 일을요, 저 혼자 못해요. 이 일은 같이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잘 보시면 장로님이든 권사님이든 집사님이든 성도님이든 또 다른 교육자든 다 각자 각자에게 주신 비전이 있어요. 저는 후대를 세우는 일에 방향 맞추고 나갈 거예요. 그 일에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은 저와 동참하면 됩니다. 또 저는 나중에 이 교회를 목회를 그만두면 북한 사역이나 농어촌 사역을 좀 하려고 해요. 그건 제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 것이 있습니다. 그럼 각자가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하려고 하는 걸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여러분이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종말의 때에 주님이 재림하실 그때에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을 감당하자는 거예요. 먼저는 제가 아무리 말해도 소용없잖아요. 여러분, 제가 말한다고 뭔 힘이 있습니까? 성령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마음이 필요하잖아요. 내가 정말 전도해야 되겠구나. 이게 내 인생을 정말 바꾸고 능력을 체험하는 방법이구나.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필요하다고 깨달으니까 여러분 돈 벌러 가는 거잖아요. 집이 필요하다고 깨달으니까 집에 대해서 뭔가에 애착을 가지고 마음을 담잖아요. 전도가 정말 중요하다고 답내지 않으면 이 일에 내 인생 못 드린다니까요. 여러분, 그렇게 되어지게 되길 바랍니다. 자, 이제 종말에 있을 징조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가 딱 있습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은 시작인 부분도 있고 아니 또 이제 거의 끝에 있는 것도 있는데요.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의 징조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고 마무리 짓는다라는 징조가 있는데 전쟁도 일어나고 큰 지진도 일어나고 기근도 일어나고 전염병도 일어나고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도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요, 비가 오는데 1년치 강우량이 하루 만에 내리기도 하고 지진이 막 일어나고 막 태풍이 부는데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일이 벌어져요. 그 정도로 우리가 이 세상을, 자연을 마음대로 사용해서 엉망진창을 만들었다라는 의미도 있겠죠. 그것으로 말미암아 결국 이 세상이 지금 막 몸부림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세상이 끝이 아니라고 그래요. 재난의 시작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재난들이 일어나는데 그 일어나기 전에 뭐가 있냐면 이런 심판의 징조들이 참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죠? 뭐 전쟁도 지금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이 있으면 이제는 3차 세계대전이 있을 거라고 많이 예상하고 있거든요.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질 징조들이 있다는 거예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시대가 너무 편해가지고 지금 우리나라는 복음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뭐죠? 나태하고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지금도 복음을 못 듣는 많은 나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믿게 될 때까지 이 일은 계속 진행된다 해요. 이게 로마서 11장 25절입니다. 몇 명인지 몰라요. 14만 4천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예정하신 그 숫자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 14만 4천이 있는데 뭐냐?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12 곱하기 12 곱하기 1000으로 그냥 상징적인 수라고 보는 거예요. 12지파와 12제자, 구약의 많은 사람과 신약의 많은 사람, 1000은 많다는 표시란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의 많은 사람들을 14만 4천이라고 우리가 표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냥 상징적 숫자인 거죠. 그리고 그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고 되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져요. 그들이 대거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아, 이게 우리가 지금 하려고 했던 게 사실은 허상이고 이미 오셨구나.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라고 하는 고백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는 회개의 역사, 부흥의 역사가 이스라엘에 일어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일을 준비하는 많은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냐, 우리가 정말 깨어있어야 될 이유 중에 뭐냐면 하나님께 반역하는 징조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출현해요. 적그리스도가 출현한다니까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정말 여러분, 여러 여러 종교들이 하나로 통합되는 어영 종교라고 하는 종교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의 종교. 왜? 종교가 싸움을 하니까 종교를 통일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뭡니까? 나라도 통일시키는 거예요. 하나의 나라가 하나의 종교를 가지고 전체를 컨트롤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배후에 적그리스도가 있다는 거예요. 이 일들을 통하여 조금 연약한 사람들이 핍박을 받든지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7년 대환란이라고 하는 게 일어나는 거예요. 천년왕국이라고 하는 단어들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들을 좀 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는 조금 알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죠. 첫 번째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심판의 징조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연 현상이 일어나는 징조죠. 두 번째는 뭐죠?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충만한 은혜. 여러분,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에도 요시야라는 왕을 통해서 부흥운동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은 한 시대를 멸망시키기 전에 반드시 부흥운동을 일으키시기도 합니다. 그게 은혜로 되어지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고 이스라엘이 회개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반드시 반역하는 징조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뭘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그게 뭐 프리메이슨이든 일루미나티든 중요하지 않아요. 그게 이렇게 심지어 캐톨릭이 적그리스도라 이렇게 막 여러 막 말들을 많이 해요. 우리가 너무 쉽게 이야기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반드시 일어나서 반드시 뭔가의 일이 일어난다는 것은 사실이라는 거예요. 자, 이때 교회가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천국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이 교회가 끝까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전 세계로 나가면 좋잖아요. 사실 나가기가 쉽지 않아요. 내가 한국에 사는데 이민을 간다, 선교를 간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선교 가는 사람들을 후원하고 기도하는 교회 역할도 단기 선교로 몇 달 동안 가고 이런 것도 필요하겠죠. 그런데 그게요, 전 세계에 그렇게 큰 영향이 없어요. 반대로 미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선교한다고 막 해봐요. 뭐 영향이 많겠습니까? 그런데 이미 우리나라에 다민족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제 그것이 다문화 가정을 만들어서 이미 국제적인 아이들이 많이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요, 지금 모든 민족으로 흩어지고 갈 수 있는 방법인 거예요. 이미 우리나라도 다민족 선교가 일어나는 거예요. 와 있는 거예요. 가야 되는데 이미 하나님이 보내신 거죠. 그럼 이런 선교를 우리는 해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얼마 안 있으면 농어촌에도 많은 다민족 다문화 가정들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지금도 다문화 가정이 저기 신도림 저쪽에 뭡니까? 그 중국 교포들이 많은 데는요, 학교에 한국 사람보다는 교포들이 더 많대요, 사실 지금요. 이런 시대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도 여러 다민족들이 지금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에 눈을 뜰 수 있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뭡니까? 결국 이거예요. 막 많은 다민족을 막 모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모든 민족 가운데 예비된 제자를 찾아서 그 제자를 확립하고 그 제자를 통해서 그 나라를 살릴 수 있는 일들을 감당하는 거예요. 이 부분에 방향 맞춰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막 대단하게 내가 자기 나라 선교하겠다는데 가짜도 있을 수 있어요. 어떨 땐 되게 연약해 보이는데 진짜 중요한 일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가 크고 안 크고에 중요한 게 없어요. 우리 참빛교회만으로도 하나님은 세계복음 하실 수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뭐 어떤 축복을 누리기 원하느냐? 선교센터의 축복을 누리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다민족 선교를 하고 제자를 세워나가고 그 속에 후대를 세워나가는, 제가 어제도 학교하는 우리 그 목사님한테 그랬어요. 지금 그 학교가 무빙 스쿨이라고 전 세계에 움직이는 학교를 만들라 그래요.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학생들을 터키에, 그러니까 튀르키예, 또 뭐 저 인도 막 이런 저 케냐 이런 데서 이제 교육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랬어요. 그때 반드시 선교사님 자녀나 그 나라 현지인 아이들 중에 똑똑하고 진짜 믿음 있는 아이들 같이 넣어서 같이 섞어서 교육했으면 좋겠다. 나는 그 일을 한다면 난 도울 거다. 그 일을 위해서 선교를 하러 나간다면 나는 같이 나갈 거다. 그 선교센터를 나는 만들고 싶다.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우리가 그 일에 부족하지만 우리 물질을 사용해 보자는 거예요. 우리 에너지를 사용하고 우리가 그들이 한국에 와서 교육받는데 우리 집도 제공해 볼 수 있으면 제공하고 또 우리가 물질로 도울 수 있으면 돕자는 거예요. 실상 그들을 정말 키워나가는 일에 쓰임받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민족에게 증거될 천국 복음을 위해서 결론적으로 다민족 선교를 위해서 기도부터 시작하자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선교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어찌 보면 정말 선교를 위한 그런 선교팀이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다민족 선교팀이라고 해도 되겠고, 선교 행정 선교팀이라고 해도 되겠고요. 봉사팀 중에서 선교에 방향 맞춘 팀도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팀이 나와가지고 선교를 지원하기도 하고 조절하기도 하고 나가기도 하고 보내기도 하고 와서 키우기도 하는 일들을 해야 되겠죠. 기도부터 하는 거예요. 기도 선교팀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게 감사하거든요. 이제 우리는 후대 선교팀도 만들어져야 됩니다. 후대 선교팀은 어찌 보면 후대 선교 총팀이라 그래가지고 그 안에 어린이부터 시작해서 청소년 또 대학 이런 걸로 퍼져가야 되겠죠. 그죠? 근데 어쨌든 간에 이런 모든 부분들이 만들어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중심으로 각 나라 교회가 만들어지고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여러 교회 합쳐서 각 나라 선교의 축복들을 누릴 수 있다면 그것만큼 감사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복음을 받은 한 사람이 복음이 뭔가를 설명하면서 어디까지 가야 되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선교, 전도까지 끝까지 가야 되겠죠. 그럴 수 있도록 우리는 쭉 인도하고 돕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 기초 이 시리즈를 마칠 때 성도들이 그런 부분을 이해할 수 있으면 좋은 거예요. 오늘 모든 민족에게 증거해야 될 천국 복음이고 이 일을 누가 하겠지가 아니라 이 일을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셨어요.
이 일을 여러분도 다 나에게 맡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일을 참빛교회에 맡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른 교회들도 하겠지만 참빛교회가 그 일을 하게끔 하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마음을 가지고 헌신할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교회로 또 응답받는 성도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을 누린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끝까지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 있도록 지켜주시고 복음 기초 시리즈를 해나가며 저희들 마음속에 믿음이 생기고 저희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뜻이 다 분명히 자리 잡는 축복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저는 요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생각보다는 주님이 원하시면 조금 더 주님의 뜻에 따라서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